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레이첼 육십을 찍게 되어서 관련돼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그 이제 무적덱으로 해가지고 이제 레전드 삼 마감을 했고, 오늘 이제 그 레이첼을 드디어 이제 육십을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찍은 건 아니고 오늘 이제 육십을 찍게 되었어요. 정말로 다행히도 어, 삼 스텝 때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사 스텝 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레이첼을 육십을 찍게 되었는데, 레이첼 육십을 이제 찍었으니까 저도 이제 방덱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좀 방덱을 돌려봤는데, 처음에는 이제 무적덱으로 열 판을 돌렸어요. 그랬더니 오 승 오 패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 무적덱이 이제 좀 별론가, 그러면은 원래 내가 방덱을 해보려고 했으니까 방덱을 좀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방덱을 했더니 십 승 이 패로 지금 이제 슈페리어에 입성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결과물이 상당히 좀 좋았던 거죠. 그래서 요 덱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조금 재미난 점이 있어요. 무슨 재미난 점이 있냐면, 원래는 항상 레이첼이 앞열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요즘에는 피네가 앞열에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졌어요. 이유가 우선은 있습니다. 그 레이첼이 원래는 무조건 전열만 바라보게끔 세팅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스킬이 조금 변경이 되었죠. 그래서 피가 낮은 이제 적군을 먼저 때리게끔 이제, 어, 이게 되다 보니까 이 핑퐁이 돼요. <laughs> 계속해서 어그로가 막 튑니다. 그러다 보니까 레이첼을 전열에 두더라도 크게 이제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피네를 몸빵 삼아서 피네를 앞열에 두는데, 피네를 앞열에 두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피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좋은 점이 잘 아시는 것처럼 얘가 누구를 먼저 때리나요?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가장 먼 대상을 때리죠. 그렇다 보니까 누구한테 순간이동을 하냐면은 보통 네비로스한테 순간이동을 많이 합니다. 네비로스한테 이제 건너뛰어가지고 이제 거기에서 계속 막 궁극기 써대고 이러다 보니까 네비로스를 좀 저격하기가 쉬워요. 그리고 네비로스한테 넘어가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전투, 이게 결투장이 이렇게 있으면 네비로스는 보통 이제 후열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피네가 네비로스 뒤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전부 다 다 네비로스 쪽으로 끌고 올 수가 있어요. 우리 아군 전체를. 그래 가지고 이 조합이 은근히 네비로스를 저격하기가 되게 괜찮습니다. 그래서 뭐 무적덱이라든지 직사덱도 되게 잘 잡은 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방덱이고, 방덱이 사실 직사덱을 잡는 게 좀 어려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레이첼이 그 이제 어, 어그로 핑퐁으로 좀 바뀌고, 거기에다 이런 식으로 피네를 앞열에다 두면서 네비로스를 좀 저격할 수가 있다 보니까 오히려 투열 방덱이 즉사덱을 좀 잘 잡는 그런 이제 경우가 생기게 되었어요. 거기에 뭐를 또 더하냐면 바로 에이스한테 이렇게 밍장비를 줍니다. 에이스는 무조건 공속장비다 라고만 인식을 해야 하는데, 어차피 어, 이 덱은 방덱이기 때문에 공속이 그렇게까지 막 필요하진 않아요. 물론 뭐 레이첼은 좀 필요하지만, 그래서 이제 요렇게 에이스한테 밍장비를 껴가지고 얘가 계속 궁극기를 돌리게끔 만들어요. 나중에는 어떻게까지 하냐면은, 지금은 제가 이제 신화 스카트리아 이거를 끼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걸 낍니다. 빛나는 심연의 탐사자. 여기 이제 신화 장비가 되게 되면은 자시, 아시겠지만 이제 궁극 게이지가 더 이제 잘 차오르게 되잖아요. 그래서 밍장비하고 결합이 되면서 진짜 무한 궁난사가 가능해져요. <laughs> 그래가지고 에이스가 이제 막 그 저쪽에 들어가, 전, 그 적군한테 들어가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궁극기로 이제 난사해서 이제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덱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습니다. 저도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저번 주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무적덱으로 해가지고 이 덱을 전혀 이제 써보진 않았는데, 어, 레이첼을 이제 사용을 해보니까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 덱으로 지금 뭐 나름 승률이 오늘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 승 이 패인 거잖아요. 그러면 되게 괜찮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요 덱을 조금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좀 추천을 드려요. 다만 어, 조금 리스크가 있긴 합니다. 장비가 결코 쉬운 편은 아니에요. 뭐 우선 이제 밍장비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이제 피네가 무조건 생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파갑이 무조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막기 장비도 이제 어느 정도 강화가 되어 있으셔야 되고, 거기다 무조건 이제 피네가 이제 생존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카르마 귀걸이 그리고 요 제이브 반지가 쌍으로 무조건 필요합니다. 없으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이 두 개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게 없으면은 피네가 잘 못 버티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피네가 앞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타겟, 얘가 막 이리저리 도망다닌다고 하더라도 타겟팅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피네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생존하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요 장신구, 이 이제 어, 카르마 귀걸이 그리고 제이브의 반지 그리고 이제 루머, 요 세 가지는 무조건 세트로 있어야 된다. 이게 없으면은 좀 이 덱 하기는 쉽지는 않다. 물론 뭐 패적인 부분도 있기는 한데 요 부분이 좀 크기는 하니까 이 부분은 좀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저는 요 덱으로 오늘 좀 재미를 보게 되어서 이번 주는 요걸로 좀 가볼까 하는데, 물론 이번 주에 신캐가 나오죠. 그래서 신캐가 나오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간에 현 시점에서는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서 저는 좀 써보면서 더 이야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